세 번을 불출석해서 항소 취하가 간주된다. 있어서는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일. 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변호사 업계에서 있어서는 안 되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가지고 또 영상을 켰습니다. 물론 기사를 보니까 학교 폭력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자살을 선택했던 학생의 어머니께서 이제 가해자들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했고, 일 심에서 가해자 이십 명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했는데 열아홉 명을 상대로는 전부 패소 판결을 받고 한 명을 상대로는 오억 원의 배상 책임을 하라라는 원고 승소 판결이 선고되었고, 유족 측에서는 그 패소한 열아홉 명을 상대로 뭐 항소를 제기했겠죠. 이제 거꾸로 이제 가해자 측 스무 명 중에 열아홉 명은 전부 승소를 했기 때문에 항소를 제기할 이유가 없죠. 그런데 나머지 한 명, 오억 원의 배상 판결을 선고받은 피고가 항소를 했다고 해요. 이 상황에서 피해자 부모님이 권경애 변호사라고 선임을 해서 항소심의 진행을 맡겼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항소심에서 변론기일에 세 번이나 불출석하셔가지고 이제 항소 취하가 간주되어서 전부 패소 판결을 확정받은 사안이 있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한번 영상을 켰어요. 세 번을 불출석해서 항소 취하가 간주된다? 있어서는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은 변호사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업무 중에 첫 번째를 꼽으라고 한다면은 형사사건으로 하면 공판기일, 그다음에 민사사건으로 하면 변론기일에 출석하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만약 이제 기일을 잘못 체크했다거나 아니면은 정말 일신상의 이유로 출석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내지 두 번을 불출석하더라도 그 자체만으로 취하를 간주한다거나 그렇지 않고 세 번째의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거예요.
혹시 변호인한테 뭔가 보상을 요구할 수 있는지.
음. 그 소송의 패소 판결로 인한 손해는 오로지 당사자인 원고의 몫이에요. 그런데 그 패소 판결을 선고받은 데 있어가지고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게 그 변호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패소한 원고 입장에서는 불법행위 또는 채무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게 되고, 실제로 불출석에서 소취하가 간주되거나 아니면 항소 취하가 간주돼가지고 패소에 이른 사건 관련해가지고는 뭐 적게는 몇십만 원, 많게는 몇 억까지 변호사가 의뢰인한테 손해를 배상한 사례들이 존재를 해요. 권경애 변호사가 이제 연락이 두절돼서 연락이 안 된다고 해요. 그런 상황에서 그 의뢰인께 일정 기간에 나누어 가지고 위자료로서 구천만 원을 지급하겠다라는 각서를 일방적으로 써서 제공했다고 합니다.
한 번이라도 출석을 하지 못했어. 만약에 뭐 십오 일이 기일이, 기일이었는데 내가 십육 일로 잘못 알고 있어가지고 출석을 못했어. 이런 경우에도 정말 의뢰인과의 신뢰관계가 금이 가기에 충분합니다. 그동안 열심히 사건에 대해서 진행을 했고 대응을 했다고 한다면은 뭐 신뢰관계가 완전히 금이 가지는 않겠죠. 그런데 정말 큰일이에요. 그런 경우가 있을 때에는 다음에는 절대적으로 기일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최우선적으로 사건을 배치하고 그 기일은 지켜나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회 쌍불에다가 기일 지정 신청해서 또 잡힌 기일에 불출석했다. 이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변호사협회에서 굉장히 크게 징계를 할 거다라는 말을 했다고 해요. 이 변호사가 그동안 소송을 어떻게 진행해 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언론에서 이 정도 떠들썩하게 됐다고 한다면은 중징계가 불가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을 중징계하지 않으면은 일반 대중들의 변호사에 대한 신뢰가 많이 떨어질 거기 때문에 불가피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또 징계 수위가 결정되거나 그 변호사님께서 또 다른 발표를 한다거나 뭐 피해자 가족들과 뭐 협상이 진행된다고 한다면은 다시 바로 영상을 켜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